안녕하세요, 명인입니다. 자, 오늘은 강담돔을 준비했습니다. 자, 얘는 돌돔하고 사촌이죠. 사촌이고 모양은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제 무늬가 좀 달라서 그런데 강담돔 해뜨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리. 아니야, 아직 아니야. 그냥 주마. 안 먹으니까 잘라서 줄게. 애들이 크면 안 먹어가지고. 야, 자르기만 해도 정말 맛있는 식감? 그런 느낌이에요. 아직 아닙니다. 고객님, 아직 아니에요. 자, 강, 강담돔. 짠. 복댕아, 위에 먹어. 복댕, 올라와. 밥 먹자. 올라와, 밥 먹자. 복댕, 먹을까? 강담돔 먹을까? 맞지? 먹어. 아, 역시 잘 먹네요. 음. 맛있지? 맛이 어땠나요? 맛있었어요? 형아가 먹어줄게. 잘 먹는데? 겁나 맛있지? 와우. 왜? 맛이 없어? 아, 왜 애들이 잘 안, 안 먹지? 맛이 없나? 거의 안 먹었어요. 이만큼 남았어. 자, 먹어. 제가 안 먹어볼게요. 맛이 없나? 맛, 맛이 없, 없을 리가 없는데. 밑에서 먹네. 아, 조, 조명이 밝아가지고 안 먹네, 애들이. 강담돔 제가 직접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겁나 맛있는데 왜 안 먹지 애들? 겁나 맛있어. 고양이들이 강담돔을 안 좋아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예. 강담돔은 인기가 없는 걸로. 자, 아, 오늘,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에는 어, 다른 물고기로 어, 고양이들을 배불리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아니에요. 유튜브 촬영 영상이에요. 방송 끝난 거 아니에요. 소통해야죠 이제.